I'm stuck in space, got a daydream running through my brain every day.
저희는 지금 부산에 왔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원래 숙소로 가는 게 예정이었는데 용궁서로 왔습니다. 골을 해야지. 와, 터무니없어.
계속. 너 해봐. 내가 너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야, 너...
내가 너보다 낫지? 내가 너보다 낫.
뭐
야, 거기다 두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어, sorry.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못해 이제. 나 못해.
했거든?
야, 내 친척들 다 와서.
야, 여기 화장실 딱 쓰고, 여기 화장실 쓰고,
어. 음, 너무 예뻐.
여기 침대도 하나 더 있거든, 지금?
야, 나이야.
왜?
대박. 너무 이쁘다. 하루 종일 바다, 바다 질리게 봐. 광안리 못 오러 가니.
What the fuck? 남벽구. 야, 넌 어디서 잘 거냐? <laughs> 각방 조금 서운한데? 안 되는데? 각방 안 되는데? <laughs> 이 정도 집에 혼자 살아.
아, 어, 왜?
결혼 못해.
아, 조건이야? 입주 조건이야?
어. 야. 어? 아, 나. 음?
아, 너 비켜봐.
네, 제가 나왔군요. 바다를 보러 가볼까요? 정말 계속해서 웃긴데 진짜 보라카이 같아.
보라카이라 하자, 그냥.
화이트. 저 동상만 없어. 여기 지금 화이트 비치야.
우리가 보라카이라 하면은 보라카이인 것이요.
보라카이인 거지. 자, 한잔 해볼까요? 완성.
아, 야, 먹어도 되다.
네가 먼저 먹어봐.
마루타야? 근데 난 이거 되게 잘 먹어. 응? 응. 뭐라고? 나무?
아니면 흰색?
흰색 별로.
너 방금 흰색이라 얘기하지 않았니? 아, 소화기 죽었네 그냥.
자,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사진을 찍고 왔는데 사진 좀 잘 나왔고요. 영원토 달려갈 거야.
다섯 개 있어.
다섯 병 있어? 맞아? 제대로 본 거 맞아? 어, 재령아, 나 이거 하나 먹을게.
어?
음, 이거 맛있어.
나 한 개도 안 먹어.
응, 달라 하지 마.
저도 안 먹어.
응, 안 줘.
응, 안 먹어.
응, 안 줘.
응, 안 먹어.
응, 안 줘. 되게 진지하게 술을 라이트로 테라 라이트.
시끄러워. 너 말 너무 많아. 말 대답하지 마.
싫어. 야경도 완전 괜찮아. 내가 보이지 않을 것 같긴 해. 먹어봐. 진짜 궁금해. 백 점.
맛있는데?
아, 그래?
응. 네. 맛있는데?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혹시 한 입만 찬스 이런 거 가능해?
음, 안 돼, 안 돼. 오, 쉣.
아, 씨발 새끼.
맛있는 하이볼 맛남.
응? 응.
아니죠?
그러면 밥을 먹어?
음. 광안리?
응.
아, 아, 아.
톤쇼가 강한.
What the fuck? 너무 좋아.
안 돼,
근데 난 둘 다 한 하루 만에 가요. 다 할 수 있어.
응. 그거 갔다가 운동하고 톤쇼 할 때까지.
오늘 내일 운동하고 턴쇼 할 때까지 누워서 자. 잠을 설쳐. 설쳤어.
응.
이러면? <laughs> 오늘 같이 잘까? <laughs> 오늘은 같이 잘까는 뭐야? 내일은
어, 원하는 감성 브이로그 이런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꿈을 꿨는데 다 준비를 이렇게 마쳤습니다. Oh shit. 오늘의 룩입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물떡이야?
음. 근데 원래 물떡이 다 이런 느낌인 거야?
난 이건 좀 똑같다.
그냥 그 쫀득쫀득하다. 쫀득쫀득해.
그니까.
어, 나 오빠랑 여기서 사격했는데.
노랑리세요? 아, 나 깜짝. 응.
헉, 대박.
어?
와, 나야.
어? 어?
나야.
어? 뭐지 이게? 보고 있는 건가?
잘못 나 지금 몰카인가?
아니야.
쟤 우리 보고 있는 거.
어. 아니 뭐지 이게?
대박.
저 참, 나 남자 나체 이렇게 적나라하게 본 거 처음이야.
나도, 나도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체인.
아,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 밖에선 안 보여요.
어, 어.
라.
여기 뒷길이 가면 쭉 가야 수로공원이야.
어. 아.
좀 멀어.
톤쇼우에 왔습니다. 나.
드시고 그릇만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음. 음. 야, 김치도 주고 이 집 아직. 음. 음.
뭔가 오늘 하나의 큰 일정인 톤쇼라는 게 사라지니까.
그게 너무 웃기지? 없어졌어, 갑자기 할게. 이제 그 두, 두바이 모시기 빵 스콘 사. 저희는 지금 광안리 해변에 왔는데 지금 내일 모레가 불꽃 축제라고 계속 광안해 이거가 불이 계속 꺼져가지고 켜졌다. 드디어 불이 켜진 광안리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광안리로 왔고요. 여기 회를 사들고 친구랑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너의 하트가 내 쪽으로 좀 더 와야 돼.
너가 나한테 맞춰야지 않을까?
그럼 내 손가락이 이렇게 되는데? 어, 맞아.
탕탕탕.
아따, 초록불이라서 못 가고 있구만.
그러면 안 되지.
그...
욕심쟁이들.
일단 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라 막회처럼 썰었지 이거.
응. 아, 그것도 넣고 참기름도 넣었는데.
음, 안 질고 안 떡지고, 음, 맛있네.
날씨 타이밍이지.
Today lookbook. 안에는 무엇을 입었냐 하면은 그냥 이거고요. 갑자기 냅다 벗어. 이건데 날씨가 갑자기 진짜 좋아졌네. 역시 이렇게 입고 오늘은 나가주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신세계 센텀 백화점에 왔고.
아, 바지가 이상해서 그래.
아, 바, 나 바지 보지도 않았어 지금.
아니야, 바지 어떻게 안 가?
나 바지도 보지도 않았어. 나 위에만 봤어. 마음에 들어? 거봐. 괜히 목이 부리고 있어. 근데 너는 오히려 아까 그게 더 비스티여서 잘 어울릴 것 같아. 저 자식이 날 안 보내주네? 여기 마음에 드는 거 없는데? 괜찮아. 잘 어울려. 아, 잘라주셨네.
네, 잘라달랬어.
음. 역시 김밥은 맛있어. 그 신세계 구경을 다 하고 마지막 목적지를 갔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찢어주셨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체리를 여기는 크리스마스의 진심입니다. 와인병도 다 산타 모자를 끼고 있어요. 일하고 있는 나이를 대신해서 카페 영상은 제가 찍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지만서도 원래 코쇼라는 이 귀염둥이 강아지가 상주하는 곳인데 오늘은 출근하지 않았나 봐요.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햇빛이 아주 좋네요. 아이고, 쏘리. 트위스트 샌드위치랑 모카 프레첼을 시켰어요. 맛있겠죠?
저희는 지금 카페를 왔고 카페에서 회의를 하면서 빵을 먹어보도록. 나 여행 금지래. 나 집중 못한대 자꾸. 어? 따뜻해. 진짜 맛 훔쳐가고 싶을 정도로. 이것도
나 루꼴라 좋아하거든.
어?
봄이 나지면
좋텐다.
Beautiful morning.